유튜브 hi. 어, 안녕하세요. 파이입니다. 제가 이 엘더 조각하고 쉐이퍼 조각하고 모아서 그 이 우버엘더 조각 다 모을 것 같거든요. 이거 한번 해서 이 조각이 나오면 우버엘더를 갈 수 있는 기회가 나오니까 한번 이번 영상은 이번 제가 삼 점 일삼 리그 처음으로 우버엘더 잡으러 가는 영상을 찍어 볼 거예요. 제가 우버엘더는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갖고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 은색 조각 있죠? 이 조각 네 개를 돌면 지도장치에 넣어서 들어가면 엘더가 나옵니다. 그 엘더를 잡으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검정색 조각 두 개를, 두 개를 주고 한, 하나씩 주니까 두 번 잡아야겠죠? 엘더를 이렇게 두 번을 가면 이 조각 하나씩을 얻고, 그리고 이 히드라나 키메라, 미노 이런 애들을 잡아서 얻은 이 조각을 지도장치에 넣고 들어가면 쉐이퍼가 나옵니다. 그 쉐이퍼를 두 번 잡으면 이렇게 빨간색, 좌측에 있는 빨간색 조각 두 개를 얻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엘더 두 번, 쉐이퍼 두 번 잡아갖고 조각 네 개를 모으면 우버 엘더라는 그 보스를 잡으러 갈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엘더부터 잡으러 갑시다. 모양 이쁘게. 이거 켜져 있으면 안 된다네요. 갑시다. 엘더를 잡고 쉐이퍼를 잡고
I'm not up to that just yet. My mana is gone.
요 원 밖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슬로우 걸리는데 이렇게 빠르게 도망가 주시고, 오, 방금 이 촉수 피해 주시고, 아까 그 원에서 이게 하얀색이 퍼져나갔죠. 그 하얀색이 퍼져나갈 때는 그 이 퍼져나가기, 퍼져나가기 시작한 원 안에 있어야 되고요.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이 엘더가 저를 엄청 느리게 냉각시킵니다. 거의 안 움직여질 정도로 냉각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그 냉각이 풀리는 순간 바로 내 뒤에 등장해서 이렇게 목을 자르려고 하는 이 엘더를 도망가야 돼요. 엘더한테서. 바로 그 뒤로 내 목을 자르려고 하는 그 반부채 모양 그 뒤로 이동기 스킬을 사용해서 도망가면 됩니다. 이렇게 또 포탈 나오는 거 잡다 보면 위아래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포탈이 활성화가 되고, 그 포탈이 활성화가 되면 또 이렇게 원이 생겼죠. 원 밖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터질 때까지. 원이 없어지면 밖으로 나가시고 원 안에 또 들어가 계시고,
To me, Exile, quickly!
이렇게 자나가 보호막 빨간색을 만들면 이 안에 들어와 있으면 됩니다.
So that was the Elder. What terrible, monstrous power.
이렇게 해서 엘더를 잡았네요.
We must find a way to defeat it, Exile. We seem to have driven it from this world. There must be a way to defeat it for good.
엘더를 잡았고, 쉐이퍼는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쉐이퍼 안에 들어가기 전에 영상을 킬게요. 자, 지금 동서남북으로 보-, 중보, 중간 보스들 다 잡았고 쉐이퍼
You force my hand again, little mouse. So, chosen to chaos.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This is my world.
말을 하는 거였구나.
Shall obey my order.
아, 아, 꽁 찍는 거였지. 아, 맞다. 아, 또 오랜만에 잡으니까 또 까먹었네. 저 장막한 다음에 바로 나타나면은 꽁 찍는 거였는데.
They're coming through!
왜? 하긴 몇 번 안 잡아봤으니까 있는 게 당연하지. 요렇게 되면 바로 내 자리에 꿍.
Insubstantial.
좋아.
He's recovering. We need to find a way back quickly.
Beauty will grow from your remains.
Behold the face of your unmaking.
Father, it's me. Let me help you.
The horror must be stopped. Obstacles destroyed.
또, 또 꿍. 예,
Come to me.
Chaos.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빨간 쉴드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Gaze into the abyss.
또 꿍.
My mana is gone.
저 구체가 따라오면은 저한테 몸에 부딪히면 장판을 쏘거든요.
We need I'm not up to that just yet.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한 바깥쪽에다가 유인해갖고 이렇게 터트려 줘야 됩니다. 저, 저 장판 있죠?
Insignificant.
저 장판은 바깥쪽으로 유인해서 내 몸에 부딪혀갖고 터트려 주는 게 편해요.
These memories are mine. I cannot lose them.
마지막인가?
They lie to you, Father. I'm your true memory.
To save the future, the past must be sacrificed.
좀 기다렸다가 올 거야. 오! 범위가 꽤 크구나. 이것도 맞아 죽을 뻔했네. 범위 조금 짧은 줄 알고 무시했다가 맞아 죽을 뻔했네요.
뭐 또 별거 안 준 거 같죠? 이거 그때 보니까 엄청 쌌던 거 같은데. 운이 없네. 나는 진짜 쉐이퍼하고 엘더 쪽에는 운이 없나봐요. 자, 이렇게 해서 쉐이퍼도 잡았습니다. 다행히 마지막 필요했던 조각이 나왔네요. 바로 우버엘더 가보도록 하죠. 어, 저거 방금 잡았던 엘더와 우버, 아니, 엘더와 쉐이퍼가 같이 나오는 거겠죠? 대충 집어넣고 갑시다. 우버엘더 가자. 첫 우버엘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아, 많이 죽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I may not rem-
Father, no!
자나 아버지가 저 엘더잖아요.
Putrefy, rot, spoil, and fester.
Exile, do something!
엘더와 쉐이퍼.
I'm not up to that just yet. My mana is gone.
누구를 먼저 때려야 되지? 쉐이퍼? 아니, 엘더? 쉐이퍼? 쉐이퍼는 지금 무적 상태 같고, 안에 들어가서 터지는 거 피해주고, 쫄따구 지워주고, 누굴 때려야 되는 거지?
Gaze into the abyss.
쉐이퍼? 이제 쉐이퍼 때리는 거 같죠? 쉐이퍼 다시 무적 같은데? 엘더? 부채 여기다 터트려주고. 어, 이거 방금 반 부채꼴로 절 죽이려고 했었죠. 오, 깜짝이야. 원 밖으로 나가지 말고.
아, 고체 터, 터, 터졌다.
Gaze into the abyss.
다음 쉐이퍼인가? 어, 저거 장막 꿍. 오케이. 아까 당했죠. 쉐이퍼다. 쉐이퍼 때리자. 오. 나 슬로우하고 저 반. 어! 오! 오오오. 어, 이 안에 들어가야 돼. 터지면 나가죠. 오케이, 터졌고. 오, 정신없어. 뭐야. 구체 유인해서 여기서 터트려주고. 아!
Embraced by misery.
다시. 어, 나 장막 피해주고, 안 돼! 아, 슬로우 걸렸어. 와, 이거 지금 이 기술 때문에 슬로우 걸려갖고 빼도 박도 못하게 맞았네. 와, 콤보 보소. 와, 아니 보고 피하려 그랬는데 슬로우 걸려서 <laughs> 슬로우가 안 써졌어요.
I'm not up to that just yet.
자, 다시. 어어. 촉수, 촉수. 어, 꿍! 잡은 건가? 잡은 건가? 잡았나봐요. 진짜 나는 감시자의 눈 운이 진짜 없네. 어떻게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뜨냐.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쉐이퍼, 엘더, 오버 엘더까지 잡아봤습니다. 아, 역시 두 명이 같이 있으니까 정신도 없고 콤보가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콤보에 제대로 당해버렸네. 뭐가 이렇게 반짝이는 거야?
이거요? 자, 이렇게 해서 우버엘더까지 잡아봤습니다. 첫 우버엘더인데 확실히 빌드 자체가 단단해갖고 좀 걱정 없이 좀 막 두들겨 맞아가면서 잡았네요. 진짜 방금 그 콤보는 이거는 단단함을 떠나서 그냥 맞아 죽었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poe 첫 우버엘더 잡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 여러분들도 우버엘더 잡으실 때 약간 이런 패턴들, 제가 했던 패턴들 보시고 저처럼 죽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이 재미있지는 않지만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